제네시스 GV80 무려 최대 539만원 할인. 이건 진짜 기회입니다. 재고 500대 한정이고요. 순식간에 사라질 예정이에요. 지금 바로 GV80 장기렌트 찐 미친 조건으로 만나보세요.
신차 즉시 출고는 즉출맨.
안녕하세요. 신차 즉시 출고 즉출맨입니다. 오늘은 실제 출고한 GV80 할인 재고 후기와 할인 조건, 기본 옵션 사양 등을 빠르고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GV80 할인 얼마나 될까 한번 볼게요. 생산된 시기, 차종에 따라 프로모션 금액은 다르지만 작게는 100만원대부터 많게는 500만원대까지 엄청난 파격 조건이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아주 핫해요. 계약 후 일주일 정도면 받아보실 수 있는 데다가 집에서, 회사에서 언제 어디서든 신청과 상담이 가능하기 때문에 직접 발품 팔지 않고도 편하게 신차 출고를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GV80 장기렌트 할인 리스트 볼게요. 전체 리스트는 영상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 통해서 확인해주세요. 400만원 할인만 받아도 옵션 2개, 3개 정도는 공짜로 넣는 거라 메리트가 상당합니다. 현재 가능 재고는 5월 8일 목요일 기준으로 500대 정도 있는데요. 지난번 팰리세이드 구형 재고 할인 대란 기억나시죠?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이 많은 물량이 소진됩니다. GV80 역시 좋은 색상, 인기 옵션부터 사라집니다. 지금 계약하셔야 원하는 색상, 인기 옵션, 빠른 출고에 대박 할인까지 가능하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이번에 출고한 고객님의 차량도 보여드릴게요. 할인 411만원 받고 이번에 장기 렌트로 즉시 출고한 GV80입니다. 차량 사양은 이렇습니다. 2025년형 GV80 2.5 터보 가솔린 5인승 AWD 4륜이죠. 외장 비크 블랙, 내장 옵시디언 블랙. 옵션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파퓰러 패키지, 파노라마 선루프. 차량가 8,225만원입니다. 사양 좋죠. 많은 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옵션들만 알맞게 딱 들어가 있습니다. 할인받은 금액을 계산하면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하고 선루프 옵션을 공짜로 받는 거나 마찬가지네요. 그런데 중요한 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재고 500대 순식간에 사라질 겁니다. 특히 인기 색상 조합과 인기 옵션 차량부터 없어져요. 어떤 차량을 선택하든 완전 개꿀이니까요. 100% 만족하는 사양이 없더라도 이 정도면 괜찮겠다 싶은 걸로 고르세요. 미친 견적으로 탈 수 있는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되니까요. 자, GV80 옵션 크게 상관없는 이유가 있죠. 기본으로 제공되는 옵션이 웬만한 수입차 풀옵션보다 더 좋습니다. 흔히들 깡통이라고 부르는 GV80 무옵션 차량에 기본 포함되는 옵션을 한번 볼까요? 자, powertrain입니다. 8단 자동 변속기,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전륜 모노블럭 4P 브레이크, 외관은 MLA 헤드램프, full LED rear 콤비램프, 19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에 피렐리 타이어, 이중접합 차음 유리와 자외선 차단 유리가 전체 도어에 깔려 있습니다. Dynamic welcome light, 내장 27인치 OLED 클러스터와 내비게이션 통합형 디스플레이, paddle shift, 하이패스 시스템, frameless 룸미러, ambient mood lamp, 앞좌석 LED footlamp, 안전사양, 급제동 경보 기능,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진동 경고 steering wheel, high beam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경고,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후진 가이드 램프, 안전 하차 보조, advanced 후석 승객 알림, 다중 충돌 방지 자동 제동 시스템. 편의 기능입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제네시스 디지털 키 2, 터치 타입 outside door handle, 열선과 전동식 조절 steering wheel, 실내 지문 인증 시스템, 독립 제어 풀 auto 에어컨, afterblow 포함이에요. 공기청정 시스템, 고속도로 주행 보조, smart cruise control, stop and go 포함이죠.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2, smart power tailgate, 뒷좌석 수동식 도어 커튼, 항균 패키지, armrest 열면 그 수납함에 자외선 살균되는 거죠. Mood curator, 향기 카트리지 3개 포함되어 있습니다. 시트, 천연가죽 시트, 운전석, 동승석, 전동 시트 12개 방향으로 lumbar support까지 포함입니다. 동승석 walk-in device, 운전석, 동승석, 자세 메모리 시스템, 앞좌석 통풍과 열선 시트, 2열 열선 시트, 2열 4대 2대4 원터치 folding, 앞좌석 콘솔, armrest 열선. 이거는 우리 오른팔 놓는 armrest 있잖아요. 거기가 따뜻하게 열선이 들어오는 거죠. 2열 armrest 수납함. 인포테인먼트입니다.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 5년 무료이고요. 스트리밍 서비스 플러스 요금제 5년 무료입니다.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OTA까지 됩니다. 어떤가요? GV80 기본 옵션 상당히 좋죠. 이거 좋다라고 생각한 옵션들만 추렸는데도 정리하는데 한참 걸릴 정도로 부족하다고 느낄 만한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여기에 취향에 따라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이나 파노라마 선루프, 빌트인 cam 정도만 들어가도 4, 5년 운행하는데 아주 그냥 차고 넘칩니다. 자, GV80 왜 장기 렌트로 해야 할까 몇 가지 살펴볼 건데요. 첫 번째, GV80 같은 대형 차량은 감가도 많이 되기 때문에 직접 구입하여 탈 경우 중고 시세가 많이 떨어지죠. 그래서 자동차 보험과 자동차세까지 모두 포함된 합리적인 장기 렌트로 편하게 이용하시고 걱정 없이 계약 종료 후 반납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두 번째, 그리고 GV80은 개인 사업자, 법인 사업자 대표님들도 많이 찾는 인기 모델인데요. 사업장의 직원을 위한 차량이 2대 이상인 경우 사고 발생 시 모든 차량의 자동차 보험료가 할증이 된다는 단점이 있잖아요. 하지만 장기 렌트는 걱정이 없죠. 면책금 30만 원으로 사고 처리도 되고 할증도 없으니까요.
세 번째, 대출을 받으면 안 되거나 차량을 취득하면 안 되는 분들 계시죠. 주택 청약을 넣어야 하거나 집을 구입해야 하는 경우, 사업이나 투자를 위한 자금이 필요한 경우 등등. 장기 렌트는 대출로 안 잡히고 내 자산으로 잡히지도 않으니까 이런 상황에 속한 분들께도 안성맞춤입니다. 네 번째, 법인이 차량을 구입해서 타다가 팔면 판매 금액이 매출로 잡혀서 종소세 내고 부가세 내고 하잖아요. 편하게 걱정 없이 반납 처리하는 게 비용적으로도 세무 처리에도 유리하겠죠. 우리가 알만한 대기업들이 왜 직원들 차량을 모두 장기 렌트로 할까 생각해보면 답이 나오겠죠. 비용적으로 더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 바로 즉출맨에게 문의 주세요. 좋은 조건, 빠른 출고, 완벽 상담 도와드립니다. GV80 장기렌트 지금이 기회입니다. 더 많은 신차 정보를 빠르고 편하게 받아보고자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